기억력 떨어지는 진짜 이유와 해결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제가 지금부터 이야기해드리는 7가지만 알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신백세 연구소입니다. 혹시 요즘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냉장고 문 열고 내가 왜 왔지? 하고 멍해지는 순간, 아는 사람 얼굴은 떠오르는데 이름이 생각 안 날 때, 리모컨을 냉장고나 신발장에 넣어두고 한참 찾는 경우, TV 보다가 어느 순간 내용이 기억이 안 나는 순간, 정말 많은 분들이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오늘은 기억력이 왜 떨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아지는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이가 들면 뇌 속 신경세포가 아주 서서히 줄어듭니다. 특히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는 해마라는 부위의 기능이 약해지죠. 그래서 예전에는 한 번 들으면 외우던 이름도 이제는 두세 번은 들어야 겨우 기억이 나는 겁니다. 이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뇌세포 자체를 다시 늘리기는 어렵지만 남아있는 세포끼리의 연결은 충분히 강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새로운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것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매일 같은 손으로만 하던 일을 반대 손으로 해보기. 예를 들어 오른손으로 양치를 한다면 왼쪽 손으로도 해보고 오른쪽으로 수저를 잡았다면 왼쪽으로도 수저를 잡아보고 말이지요. 또한 새로운 단어 하나, 새로운 정보 하나를 일부러 외워보기. 이렇게 뇌에 낯선 자극을 주면 뇌 세포들끼리 새로운 길을 계속 만들어내기 때문에 기억력이 서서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나이가 들면 뇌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듭니다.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줄어드니까 머리가 멍하고 생각이 한 박자씩 늦게 나올 수 있어요. 혈류를 늘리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하루 30분 걷기. 너무 빠르게 안 걸으셔도 됩니다. 약간 숨이 찬다 정도의 속도로 30분만 걸어도 뇌로 가는 혈류가 확실히 늘어납니다. 앉아있는 시간 줄이기. TV를 1시간 보셨다면 최소 5분은 일어나서 집안을 왔다 갔다 하시거나 가볍게 허리 무릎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물 자주 마시기. 물이 부족해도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하루 6잔에서 8잔 정도를 목표로 너무 목마르기 전에 한 모금씩 드시는 습관이 좋습니다. 계속 잊는다면 핸드폰으로 알람을 맞추는 것 또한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 기억은 잠자는 동안 정리되고 저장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깊은 잠의 비율이 줄고 밤에 자꾸 깨게 되죠. 수면제만 의지하기 전에 수면 습관을 먼저 조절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주말이라고 너무 늦게 자고 너무 늦게 일어나지 않기. 뇌는 규칙을 좋아합니다. 침대는 잠자는 곳으로만 사용하기. 침대에서 TV, 스마트폰, 간식 먹는 시간이 길수록 뇌는 침대를 각성하는 곳으로 기억해 버립니다. 가능한 한 침대에서는 눕고 자고 쉬기만 하도록 해주세요. 밤에 생각이 많을 때는 걱정 노트 활용하기. 머릿속에서 계속 도는 생각을 작은 노트에 한번 적어놓고 이건 내일 아침에 생각하자라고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의외로 잠이 훨씬 잘 옵니다. 이건 정말 저도 경험한 꿀팁이에요. 네 번째, 스트레스 우울 걱정 때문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아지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약해집니다. 우울감이 있으면 생각을 붙잡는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머릿속이 흐릿하고 집중이 안 되죠. 감정은 생각 말고 말로 꺼내기. 혼자 속으로만 생각하면 스트레스가 더 커집니다. 믿을 수 있는 가족, 친구 또는 일기장에라도 그냥 있는 그대로 적어보세요. 말로나 글로 꺼내면 뇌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하루에 4시간 10분 만들기. 좋아하는 찻잔 하나 준비해서 천천히 마시기. 간단한 산책. 좋아하는 음악을 눈 감고 듣기. 의식적으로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힘들 땐 병원 상담도 관리라고 생각하기. 마음이 힘든 것도 감기처럼 치료와 관리의 대상입니다. 저도 병원에 다녀와 봤지만 정말 추천합니다. 요즘은 정신과에 사람이 정말 많아서 긴 시간 대기를 할 정도예요. 부끄러운 것이 절대 아니랍니다. 내가 약하다가 아니라 내 뇌를 잘 관리하는 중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운동 부족입니다. 운동을 안 하면 뇌에 좋은 물질 BDNF가 줄어들고 뇌의 회복력이 떨어집니다. 은퇴 이후 활동량이 줄면서 기억력도 같이 떨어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운동은 헬스장 등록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조금씩 늘리는 게 핵심입니다. 주 5일 하루에 30분 걷기를 1차 목표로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주일에 2번에서 3번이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너무 거창하게 계획한다면 부담돼서 못하게 되더라고요. 계단 오르기와 집안일도 운동이라고 생각하기. 너무 운동해야 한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래야 길게 오래오래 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한두 층 정도 계단 이용하기. 빨래 널기, 청소기 밀기, 설거지 등도. 아, 지금 내 운동 중이구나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집안일 하는 동안도 이거 하고 저거 해야지, 이거는 이렇게 해야지. 다 생각하면서 하고 있잖아요. 혼자 말고 함께 운동하기. 동네 친구, 배우자, 가족과 함께 걸으면 운동도 되고 대화도 되고 뇌에 두 배로 좋은 자극이 들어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남편보다는 친구가 좋습니다. 남편은 대화가 싸움으로 가는 날이 많더라고요. 개인적인 이야기해서 죄송합니다. 여섯 번째, 영양 부족입니다. 식사가 부실하면 뇌가 쓸 연료가 부족해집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식욕이 줄어들어서 단백질, 좋은 지방, 비타민들이 부족하기 쉽습니다. 하루 한 번은 뇌를 위한 식사 의식적으로 챙기기. 예를 들면 점심에 고등어구이, 두부, 채소 반찬, 저녁에 닭가슴살, 두부, 달걀 등 단백질 한 가지 꼭 포함하면 좋습니다. 설탕인 밀가루 줄이기. 단 음료, 과자, 빵 위주의 식사는 순간적으로만 기운이 나고 곧바로 피곤하고 멍해지게 만듭니다. 저는 떡을 너무 좋아해서 아예 안 먹지는 않고 양을 전보다 줄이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양제는 추가 옵션일 뿐 기본은 건강한 식사가 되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의사와 상의해서 오메가3, 비타민 D, 비타민 B군을 보충할 수 있지만 기본은 제때 천천히 골고루 먹는 식사입니다. 일곱 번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 때문입니다. 이런 질환들은 뇌혈관을 포함한 온몸의 혈관을 약하게 만듭니다. 혈관이 약해지면 결국 뇌도 약해지고 기억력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약은 평생 친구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의사가 처방한 약을 임의로 끊는 순간 혈관은 다시 손상을 입기 시작합니다. 괜찮아진 것 같아서 멋대로 끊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저도 마음대로 끊어서 의사 선생님께 혼난 적이 있었어요. 제 잘못이지요. 집에 혈압 혈당을 기록하는 작은 노트 두면 좋습니다. 일주일에 몇 번이라도 수치를 적어두면 본인 패턴을 파악할 수 있고 병원 갈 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의사와 함께 나만의 목표 수치를 정하기도 좋습니다. 나이, 체질, 다른 질환에 따라 적당한 혈압과 혈당 목표가 다릅니다. 병원에서 저는 어느 정도를 목표로 관리하면 좋을까요? 한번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기억력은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조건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하시면 분명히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심신백세 연구소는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늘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오늘보다 더 맑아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고 건강하세요.